안녕하십니까. 음, 지난번 우리 비올레타 파라의 죽음에서 어, 마무리됐었죠. 그녀의 안타까운 죽음의 배경에 관해서는 알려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녀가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라틴 아메리카의 문화마당 페나가 생각만큼 잘 풀리지 않은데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칠레의 전통적인 음악과 미술을 고상한 예술의 전당이 아니라 삶이 숨쉬는 저잣거리에 뿌리 내리게끔 하기 위해 그녀는 커다란 텐트를 활용했는데 지금은 파라의 문화마당이라 불립니다. 아, 그녀는 천구백육십사 년 파리 루브르 미술관에서 전시를 할 정도로 뛰어난 미술가이기도 했어요. 그녀가 뜨개실로 수를 놓은 그림은 정말 따뜻합니다. 예, 그녀의 그림을 한번 보시겠어요? 예, 그녀의 그림입니다. 아, 정말 따뜻하죠? 예, 이게 그 수를 놓은 겁니다. 전부 하나하나. 아, 예, 사실 이 마지막 앨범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녀의 노래는 Run run se fue pal norte, 내 연인은 북쪽으로, 북쪽으로 떠나갔네입니다. 제목에서 룬룬은 고양이가 기분 좋을 때 내는 가르릉 소리로서 그녀가 질베 파브르를 부르는 애칭입니다. 노래에서 북쪽은 그가 떠난 볼리비아겠죠. 그녀는 그를 비둘기라거나 아기 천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사실 지난번에 우리, 어, 그, 예, 예, 소개했던 노래, 어, Que que sacado con quererte의 마지막 부분을 내가 좀 너무 이렇게 급히 좀, 그러니까 다 그냥 좀 빠, 빨리 시간 때문에 빨리 끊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절실한 어떤 한숨 소리 같은 것이 잘 안 들려서 아쉬워서요. 그 부분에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Aquí está la misma luna, ay, ay, ay. En el patio el blanco lirio, ay, ay, ay. Los dos nombres en el muro, ay, ay, ay. Y tu rastro en el camino, ay, ay, ay. Pero tu paloma ingrato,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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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no arrullas en mi nido, ay, ay, ay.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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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y.
예, 예, 한숨 소리가 아, 들리시죠? 예. 아, 근데 예, 내 여- 연인은 북쪽으로 떠나네를 해서 그녀의 목소리는요, 어느 때보다 맑고 깨끗해요. 그래서 더욱 가슴이 먹먹해지는 노래입니다. 그가 떠난 곳의 거리만큼이나 질베르 파브르의 마음이 이미 자기로부터 한참 멀어졌음을 절절히 느끼고 있으면서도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는 비올레타 파라의 아픔이 안타깝습니다. 노래가 마무리 부분으로 접어들면서 그녀는 허탈하게 내뱉습니다. 내 연인은 북쪽으로 떠났다네. 그것에 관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러고 나서 이어지는 짤막짤막한 단어들. 이스라엘 민족의 가시면류관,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랑, 경멸의 금관, 순교의 못들, 식초와 담즙, 그리고 마지막 구절. 아, 내 비참한 신세여. 아, 내 마음이 아픕니다. 그야말로 그녀의 가사 한 글자 한 글자들이 그녀 일상의 고통스러운 감정들로 짜인 조각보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그녀에게 사랑은 이렇게나 힘이 드나요? 그야말로 가시나무새의 노래입니다. 가시나무새는 가시에 박혀 죽으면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부른다는 새이죠. 그녀가 죽기 전 질베르 파브르는 자신의 볼리비아 전통음악 밴드 로스 하이라스와 함께 잠깐 칠레를 방문합니다만 이미 결혼한 그가 그녀 곁에 머물 수는 없었겠죠. 에, 그러면 어, 이 노래의 앞부분이라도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예, Run Run se fue pal norte 입니다.
En un carro de olvido antes del aclarar de una estación del tiempo decidido a rodar. Run, run se fue pa'l norte, no sé cuándo vendrá. Vendrá para el cumpleaños de nuestra soledad.
A los tres días carta con letra de coral me dice que su viaje se alarga más y más, se va de Antofagasta sin dar una señal y cuenta una aventura que paso a deletrear. Ay, ay, ay de mí. Al medio de un gentío que tuvo que afrontar un trasbordo por culpa del último huracán.
예, 여기까지만 들을까요? 정말 아, 아름다운 노래 아닙니까? 음, 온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리고 많은 가수들에 의해 리메이크된 그녀의 예, 노래는 Gracias a la vida입니다. 아, 삶이여 고마워요 라는 뜻이죠. 그녀는 이 노래를 천구백육십육 년 질베르 파브르가 있던 볼리비아의 라파즈에서 만듭니다. 북을 두드리며 우렁찬 목소리로 노래하는 아르헨티나 여장부 가수 메르세데스 소사의 버전으로 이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나에게 이 노래는 여전히 비올레타 파라의 목소리로 들을 때 특별한 울림이 전해집니다. 피노제트 군부에 의해 금지되었던 이 노래를 어떤 음악평론가는 한마디로 인간성의 찬가라고 성격 지었어요. 그렇습니다. 이 노래는 억압과 고통이 있는 이 세상 어디에서고 희망의 끝을 놓치지 않고 인간이 인간이기를 포기하지 않게끔 북극성을 띄워주는 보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노제트 군부의 가혹한 탄압에서도 이 노래는 끊임없이 사람들 사이에서 불리죠. 하지만 그럼에도 나로 하여금 이 노래의 가사를 소개하는 걸 조심스럽게 만드는 한 사람의 고통이 이 노래에 진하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맑고 고요한 목소리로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걸까요? 내 생각에 이 노래가 찬가라기보다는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찬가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온전히 노래 속에 담아낼 수 있는 사람을 나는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이라 부릅니다. 예, 과장 없이 말하거니와 비올레타 파라는 어두운 세상의 저잣거리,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화장하지 않는 민, 민낯으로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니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사람들이 이 노래의 가사를 우리말로 번역해서 올렸습니다. 모두 좋은 번역입니다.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삶이여 고마워요로 시작되는 가사에서 비올레타 파라는 먼저 샛별 같은 눈에 감사해야 합니다. 덕분에 예, 흑백을 온전히 구분할 수 있고 어두운 하늘에서 별빛을 볼 수 있고 많은 사람들 속에서 연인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 그녀는 온 세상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귀에 감사해야 합니다.
덕분에 그녀는 귀뚜라미 소리, 카나리아 소리, 망치 소리, 터빈 소리, 개 짖는 소리, 소나기 소리와 함께 연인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음성과 문자를 감사해야 합니다. 어머니, 친구, 형제, 자매같이 소중한 단어들, 그리고 내 연인의 영혼에 이르는 길을 비춰주는 그 소중한 언어들. 더 나아가 그녀는 도시와 시골, 해변과 사막, 산과 들을 지나 당신의 거리, 당신의 정원, 당신의 집에까지 이르게 해준 지친 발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제 노래가 절정에 이르게 되면 비올레타 파라의 너무나 아름다운 가사가 등장합니다. 삶이여 고마워요. 나에게 이렇게나 많은 것을 주다니. 내가 인간 정신의 산물들을 볼 때마다, 내가 악과 맞서고 있는 선을 볼 때마다, 내가 당신의 맑은 눈 속에 담긴 깊이를 볼 때마다, 내 가슴에서 뛰고 있는 심장의 고동을 다시금 새롭게 느낄 수 있게 해주다니. 그리고 노래의 마무리. 삶이여 고마워요. 나에게 이렇게나 많은 것을 주다니. 나에게 웃음과 눈물을 줌으로써 나로 하여금 비참함으로 인해 행복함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다니. 웃음과 눈물이야말로 내 노래의 두 기둥이니까. 당신의 노래는 곧 나의 노래이니까. 모든 이들의 노래가 곧 나의 노래이니까. 삶이여 고마워요. 나에게 이렇게나 많은 것을 주다니. 예, 노래를 마무리하는 부분의 가사가 너무 슬픕니다. 정말 보편성을 띤 좋은 가사이고, 그래서 이 가사가 뛰어난 시인인 시인 것에는 전적으로 동의하면서도 그래도 너무 슬픕니다. 비올레타 파라는 얼마나 비참했던 걸까요? 그래도 삶에 감사하고 삶 속에서 그녀가 누렸던 행복의 소중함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었던 그녀였겠지만, 그래도 마무리 부분에서 눈물과 비참함은 그녀의 심장에서 흘린 피로 쓴 느낌입니다. 이 노래의 전체 가사는 다음과 같은데요. 예, 여러분도 한번 전체 가사를 번역해 보십시오. 칠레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비올레타 파라를 소개하면서 나는 새로운 단어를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아비아 얄라라는 아메리카 원주민의 말입니다. 원래는 파나마와 콜롬비아의 원주민들 사이에서 풍요로운 땅이라는 의미로 쓰인 말인데, 지금은 모든 아메리카 원주민들에 의해 아메리카 대륙을 가리키는 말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언어로 세상을 보겠다는 독립정신의 깨어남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에 다시 봅시다.